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무소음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줄 플러스킬 52인치 LED 실링팬. 60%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99,000원에 만나보세요. 1년 무상 A/S까지 제공됩니다. 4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의 케이시조명 라이트에어 360 실링팬으로 공간을 환하게 밝혀보세요. KC 인증으로 안전하고 5년 모터 A/S 보장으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99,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전국 무료 설치. 케이시조명 고네오 LED 천장 선풍기로 시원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아토 실링팬 방등으로 밝고 아름다운 분위기 연출. 2년 무상 A/S 보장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올 화이트 벨로스 실링팬 설치로 거실 분위기를 화사하게. 무소음 설계와 IoT 원격 제어로 편리함까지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설치하고 쾌적한 공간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따뜻한 나무 소재의 하이 실링팬으로 공간에 은은한 분위기를 더해보세요. 쾌적한 바람과 함께 세련된 디자인으로 만족감을 높여드립니다. 지금 바로 129,000원에.